가자 가자 가자. 아, 이거. 아, 갑자기! 아, <laughs> 아 맞네. 배고픈 사람의 울음소리를 들어본 적 있나요? 그쵸? 어이씨, 맞나 보네. 아이씨. <laughs> 이게 맞네. 추격신은 없으면 좋겠는데요. 아! 누구세요? 이 사람은 한밤중에 여기서 뭘 하는 거야? 어, 깜짝이야! 왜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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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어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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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아, 여기야? 어, 음식이 다 됐습니다. 아우, 진짜! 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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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다. 사람 머리가 왜 있어? 사진들. 석고가루. 석고가루가 왜 있어? 나 묻으려고? 어이! 아! 펜트하우스 이전 어쩌저쩌 영어요 영어요 벌쳐 벌쳐 벌쳐. 엄마야! 누구신데요? 뭐, 뭐 누구신데요? 아니 노란 눈, 아까 그 사람도 노란 눈이었는데? 예, 뭐요? 엄마야! I'm getting paranoid. 나 방금 피해망상에 걸렸다고?
아! 아닌데, 저기네. 갑자기 브금은 왜 사라졌어? 이제 안 나와? 아, 설마 이러다가 내가 노숙자 실수로 쏘는 거 아니야? 어, 됐다! 죽였다! Kill a vulture! Kill the vulture! 어, 뭐야, 눈에 불 꺼졌어. 어, 웃어?